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카메라가 끊겼어요. 저장 공간이 부족해가지고. 자, 이렇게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. 이거 이쁘죠? 원피스 입혔어요. 이번엔 그럼 단발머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
하나 있고 하나 있는 그곳이 내 오랜 방이었어.
이게 카메라가 끊길랑 말랑 해가지고 너무 랜덤으로 너무 긴장이 돼요.
사랑해란 말이 머뭇거리여도 거짓은 없었어.
얘도 귀엽다, 그쵸? 얘도 귀엽죠?
하나 있고 참 조용했던 그곳이 내 오랜 방이었어.
또 끊기면 또 3탄으로 또 이어서 계속 나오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럼 이제 이거 배꼽티를 한번 입혀볼게요.
어둠 속에서도 잠 이루지 못해 흐느껴오는 너의 목소리.
단발머리한테. 티는 그나마 이렇게 됐다. 배꼽티는 잘 입혀지는데 바지가 좀 문제네요.
그저 곁에서만 있어도 행복했단 걸 그 사실까지 나쁘게 추억 말아요. 오랜 날 오랜 밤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. 어쩔 수 없었다는 건 말도 안 될 거라
생각하겠지만
믿게 날 기억하지는 말아줄래요.
잠시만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
얘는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나? 아닌 것 같은데. 어쨌든 여러분 잘 어울리나요? 저는 별로인 것 같은데.
잘 자요 안녕 그 말 끝으로 흐른 시간은 오랜 날 같았어.
<laughs> 어쨌든 그럼 잠시만요. 안 돼. 색연필이.
우린 서로에게 깊어져 있었고 난 그게 두려워. 넌 가만히 있고 나도 그러했던 순간은 우리 오랜 날을 함께한 시간을 아무런 의미도 없듯이 추억만 하게 하겠죠.
그대 곁이면 그저 곁에서만 있어도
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오랜만에 영상 찍었으니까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